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제목은 좀 재밌죠? 어, 제발 사주 좀 바로 봅시다. 이렇게 했던 이유는 어, 정말 사주가 너무 이상하게 알려지고 또 이상하게 풀이가 되는 그런 부분, 그래서 그걸 우리가 좀 아, 말리자, 그만두자라는 그런 의미에서 제발 사주 좀 아, 바로 봅시다, 제대로 좀 봅시다 라는 이런 아, 구호로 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주위에 이렇게 보면은 어떻습니까? 정말 말도 안 되는 풀이들을 너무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인간이 만든 가장 위대한 학문이 명리학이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사람이 태어나서 사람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거보다 더 궁금한 게 없고 그걸, 그거보다 더 중요한 아, 학문이 없는데 그걸 제대로 파헤치지 못한다면은 나머지 공부는 한들 못하겠습니까? 그런데 그걸 가장 논리적으로 잘 이렇게 제시해주고 있는 학문이 바로 명리학이다. 그래서 저는 인간이 만든 가장 위대한 학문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간혹씩 주역이다 그러시는 분들도 계십니다만은 그분들 생각이고요. 저는 주역 자체를 어, 점치는 학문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역은 또 점치는 부분이 또 빠져버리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점을 치는 것과 논리는 전혀 다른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저는 명리를 더 귀하게 보고 있습니다. 저번 시간하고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적천수 천미 하지장에 나와 있는 명조, 그리고 그 명조를 어떻게 풀이했는지, 그리고 실제로는 어떻게 풀이해야 이게 맞는지 하는 겁니다. 그러면 왜 자꾸 적천수를 가지고 이렇게 늘어집니까? 저는 적천수로 늘어진 게 아니고 적천수 천미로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적천수에 나와 있는 그 짧은 문구는 시구거든요. 거의 따지면 시와 마찬가지인데 아주 정제된 논리로 거의 완벽하게 명리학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대단한 고수가 지은 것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 경도란 분이 어떤 분인지는 모르지만 정말 대단한 분이고요. 앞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 유백온, 아, 육이라는 이분을 그 이 적천수하고 끼워 붙이면 안 됩니다. 전혀 상관없는 분, 이름을 빌려서 왔다. 그거까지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게 적천수, 이게 천미인데, 적천수 천미는 임철초라는 분과 원수산이라는 분이 여기 한마디로 평주 주석을 달았습니다. 자기들 나름대로의 주석을 달았는데 그 내용들이 사실 말씀드리자면은 엉망이다 이거죠. 그분들이 그 길을 잘못 어, 뚫어놨고 그 뒤에 에, 동해서라고 하는 분이 또 역시 우리가 말해서 엉뚱한 길을 또 어, 계속해서 파나갔습니다. 정말 너무 엉뚱한 길을 이렇게 파놨기 때문에 제대로 된 답이 들어오더라도 그걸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했습니다. 정말 사주 좀 제대로 보고 좀 제대로 대접을 좀 받는 그런 세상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전부 빨리 깨어나야 됩니다. 그죠? 자, 어떤 명조이고 어떤 내용인지 그 내용을 보기 전에 어, 먼저 보시면은 여기에 자평상명 통변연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평서 그러죠. 일위주로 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 우리 공부하는 게 일위주고 그전에는 그 연본일주, 그래서 연의 연간 자체가 한마디로 말해서 주역이죠. 그리고 연간지를 나타내는 나무 모양이 한마디로 주였습니다. 그 시기가 당나라입니다. 그죠? 지금 현재 이제 나와 있는 가장 오래된 책은 이어중명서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이어중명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어중명서 저도 가지고 있습니다. 나름 원문이라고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역시 어, 위서다라는 게 완전하게 판정이 났고, 그러면은 이제 남아있는 가장 오래된 어, 명리서는 자평학은 좀 아니죠. 연본일주로 되어 있는 명리서는 그 천강 원수산이 지은 원천강 오성삼명지남이 되겠습니다. 당나라 때 책으로 볼 수 있는데 그 책이 이제 가장 오래된, 그래서 여중명서가 퇴색이 되고 말았죠. 그죠? 자, 그런 것도 이제 일단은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자평학 그러면은 일위주로 만든 것은 연해하고 연원이 이렇게 합본이 됐거든요. 그래서 천육백삼십사 년에 당금지가 합본한 책이, 에, 책을 냈습니다. 그게 이제 정부판인데 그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연해 자평입니다. 그러면은 연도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죠? 천육백삼십사 년 그러니까. 어, 그러면은, 어, 명나라가 멸망하기 십 년 전입니다. 명나라는 천육백사십사 년도에 후금에 의해서 이제 멸망이 됩니다. 그 후금이 바로 이제 청나라고, 그 후금 때문에 우리가 인조가 삼전도에서 굴욕을 당했죠. 그죠? 그래서 어쨌거나 이제 명나라가 멸망하기 십 년 전에 연해와 연원을 합본해서 그 다음에 그 당시 구결을 같이 붙여서 만든 것이 바로 연해자평인데, 그 연해자평의 주역이 되는 책 연해와 연원이 있습니다만은 연해는 제가 본 적도 없고 그 다음에 있긴 있었던 모양입니다만은 모르겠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이렇게 제시하고 있는 이 책은 연원입니다. 자평삼명 통변 연원이죠. 그죠? 예, 연원입니다. 줄여서 자평연원 그러기도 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나온 연도를 보면은 보우 시월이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는 보면은 먹으로 이렇게 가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번졌죠. 그런데 이 필사본에 보게 되면 여기 보입니다. 시월 이렇게. 그래서 망일이라 그러면은 이게 이제 바란다, 희망한다 이런 뜻도 있지만 이게 보름입니다. 그래서 보우 어, 시월 보름 그러면은 이 보우 연호를 쓸 때가 언제냐면은 송나라 때입니다. 송나라 때 천오백이십삼 년부터 천오백이십팔 년까지의 쓰던 때가 바로 이 보우년도거든요. 그래서 이걸 천이백오십삼 년에서 천이백오십팔 년입니다. 이게 송이 천이백칠십구 년도에 이제 망하거든요. 그러니까 송나라 말이니까 남송시대입니다. 저 밑으로 난징으로 내려왔을 때 그때에 나온 책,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동제라는 것은 동쪽 제실이다 이 말이고요. 서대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서자평, 서거이라는 분과 서대성이라는 이 두 분이 각각 책을 썼는데, 따지면 여기는 연원이고요. 연해고요. 그리고 서대성은 연원을 썼습니다. 그래서 연해와 연은 합본을 하고 그 당시에 전해져 내려오던 이렇게 구결, 구결을 집어넣어서 만든 책이 연해자평이다. 천육백삼십사 년에 당금지가, 당금지가 지은 게 아니고 당금지가 이렇게 합본을 시켜서 책으로 내놓은 것이 연해자평입니다. 그러면은 일위주의 가장 오래된 책은 연해로 볼 수가 있고요. 이 두 분은 차이가 많죠. 왜냐하면은 이 서거이란 분은 아, 오대 말에서 송초라 그랬으니까 오대 말은 오대가 구백육 년에서 구백, 아, 육, 아, 구백칠 년에서 구백육십 년까지거든요. 그리고 이분은 지금 이 글을 쓴 때가 가장 빨라봐야 천이백오십삼 년이니까 최소 이백오십 년 이상 차이 납니다. 그러니까 이 두 분은 서로 만난, 만날 수가 없죠. 이백오십 년 차이니까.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 두 분 다 호가 자평입니다. 그래서 이게 자평, 뭐 이렇게 자평학이다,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고 그렇게 또 쓰고 있습니다. 여기 내용에 보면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요 연해자평에도 요 내용이 그대로 들어있는데요. 간명입식입니다. 사주 보는 법이라고 해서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처음에 이제 정관이 나오거든요. 정관이 나와 있는데 뭐 갑견신 그러니까 당연하죠. 아, 일간 갑목이 신금을 보는 그런 유다, 지류, 그러면 뭐 뭐의 류, 그러 이에 음견 양 당연하죠. 일간이 음일 때 양을 보든지 양일 때 음을 보는 이러한 개념으로 했을 때 정관이 되는데, 여기에 이제 중요한 내용은 여기입니다.
뭐 대저, 요, 행관. 그래서 관이, 에, 관을 향하야 된다. 왕한 방향으로, 관이 왕한 방향으로 가는 그 월령이 이렇게 월령이 관이 왕한 방향으로 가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중요한 내용은 그 다음이죠. 월령자 재강야, 간명선 간재강, 방강기여라. 여기에 간명입식의 중요한, 가장 중요한 문구를 이 앞쪽으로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월령이라는 것이 재강이다. 재강은 끌제자의 아, 별이 강자입니다. 별이라는 것은 그물코에 걸려있는 굵은 밧줄이다. 그래서 월령이라는 것이 그물코에 걸려있는 굵은 밧줄을 재, 끌제자니까 끄는 것과 같다. 우리가 이제 요렇게 그 고기를 잡을 때 굵은 밧줄을 이렇게 끌면은 고기들이 한쪽으로 모여오죠. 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월령이라는 것이 모든 가장 중요하다. 모든 것을 다 끌고 온다 이 말이죠. 그래서 간명을 할 때는 먼저 간명선, 간재강, 재강부터 살피라. 월령이 재강이니까 월령부터 살피고, 뭐 여기는 바야흐로 방, 그 다음에 있지만은 이걸 자평진전하고 연결하면은 이 방자가 비교하다, 견주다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아, 보고 견준다, 견주어서 봐야 된다. 그 나머지를. 그래서 월령으로 보고 나머지는 전부 다 월령에서 월령에 다 대조해서 그래서 봐야 되는 것이 바로 명을 보는 법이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여기 이러한 기본 원리를 무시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사주 보는 분들이 대체로 보면은 일주로 봅니다. 저는 억부법으로 보거든요. 저는 뭐 요즘 <laughs> 자연법이라는데 저도 되게 많이 웃었습니다만은 저는 뭐 물상으로 본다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게 말이 되는 소리인지. 이제 그렇게 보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논리적으로 딱 맞아 떨어져야 됩니다. 이것저것 어떠한 학문들이 있어서 참고할 정도는 될 수는 있겠죠. 너무나 허무맹랑한 정도의 어떠한 이론이 그냥 마구잡이로 나올 수는 없으니까요. 그런데 우리가 말해서 기본을 한 다음에, 기본율을 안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뭔가를 조금씩 끌어들여서 본다. 우리가 말해서 오행의 음양오행을 기본으로 하고, 그래서 또 신살도 한 번씩 이렇게 붙여서 본다. 그러면 일리가 있지만은 신살을 가지고 사주를 본다 그러면 장난치는 것밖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봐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너무 길어지면 곤란하고요. 자, 임영조입니다. 아주 부잣집에 여기에 나옵니다마는 아, 수십만 그러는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때 천칠백 년 청나라 때거든요. 청나라가 아, 천육백십육 년도에 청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마는 실제로는 이제 천육백사십사 년이 되었을 때 이제 명을 쳐서 이깁니다. 청이. 그래서 만주족이 이긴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명나라가 들어섰는, 아, 청나라가 들어섰는데, 이 청나라는 그래도 천구백십 년 정도까지는 존재합니다. 천구백칠 년 정도 이제 망했다 뭐 이렇게 나오기도 하는데, 이제 일제강점기 들어가기 전에까지 청나라가 존재를 합니다만은, 여기에 보시면은 천칠백 년도입니다. 그러니까 뭐 그때 당시에 화폐가 어느 정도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대단한 부자였다. 그래서 아주 잘 사는 집이었다. 그래서 큰 부자였는데 굶어 죽었다. 이게 말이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실제로 그렇게 됐다. 왜 그런지 그걸 이제 우리가 한번 보자 이런 뜻입니다. 부잣집 태생인데 뭐 아사했다는 게 이게 굶어 죽으라잖아요. 그래서 굶어 죽는다. 굶주려서 죽어버렸다. 그래서 이러한 일이 왜 발생이 됐는지 그걸 명리학적으로 한번 풀어보자 이겁니다. 자, 임자대운에 파재를 했고요. 한번 이렇게 내리앉아 바닥을 쳤다. 이렇게 우리 표현하자면은 바닥을 한번 쳤고, 그 다음에 신의 대운에는 이제 굶어 죽었습니다. 굶어 죽었다고 했으니까 아무것도 없이 우리가 한마디로 비참한 아, 이러한 말로를 겪게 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볼까요? 간단하게 보면 그냥 답이 나옵니다. 용신입니까? 네, 용신입니다. 용신입니까? 예, 용신입니다. 그래서 이 둘 다 용신인데 보십시오. 요렇게 합쳐졌죠. 그래서 용신이 합거된 겁니다. 둘 다 길신인데 둘 다 못 쓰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덩그러니 살만 하나 살아있습니다. 천만다행한 것은 이 살이 뿌리가 없다는 거죠. 지지에 뿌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살의 뿌리가 지금 들어옵니다. 이런 중에 잘 보셔야 될 게 이런 것입니다. 사유죠. 자, 월지는 인이거든요. 용신이 인입니다. 부모덕이 있다. 네, 조상덕도 있다. 있습니다. 배우자덕도 예, 있습니다. 자식덕은 이게 문제입니다. 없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가정을 이렇게 꾸립니다. 배우자궁, 자식궁 이렇게 합한 가운데 예를 들어서 축토가 들어오게 되면은 대파가 납니다. 이 시절에 안 죽은 것만 해도 천만다행으로 봐야 되는 사람으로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이때 사망해야 됩니다. 왜? 자, 이렇게 천간에 살은 해결이 안 되고 지지로 해자축으로 흘러가면 사유축 금국을 짜버리면 이게 다 나가 떨어져 버립니다. 살은 살대로. 그래서 아마도 이 사람이 어린 시절 이때에 죽을 고비, 진짜 죽을 고비를 넘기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임자대운이 들어옵니다. 천간에 살관 혼잡이 됩니다. 그리고 자수, 살이 뿌리를 얻습니다. 이거 정말 큰일이거든요. 그래서 죽지 않고 살았다면 천만다행이고, 여기는 이제 세운에서 갑목 을목이 들어와도 안 됩니다. 용신인이라고 그러는데 제가 들어와 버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뿌리가 되는 이걸 치고 들어왔고 사유축 건국자니까 제가 보건대는 아마 정축년 정도.
그래서 나이가 아마 한 삼십 대 이 정도 아닐까요? 우리 예로 한번 따지면은 아, 육십삼 년이 계묘생이거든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아, 구십칠 년 정도가 구십칠 년 아이엠에프가 들어왔을 때니까, 그죠? 요 시기를 한번 보면은 요게 정축년도니까 여기다 육십삼을 하면은요, 요렇게 삼십사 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삼십사 세가 될 때거든요. 우리 나이로는 삼십오 세가 되죠. 요 정도. 그래서 요 정도 들어올 때 축토가 들어오면 해수도 맥을 못 씁니다. 해수가 들어오면 좋은데, 그죠? 축토가 들어왔으니까 이 해수를 막고 사회축 금국을 짜서 이걸 못 쓰게 만들어 버립니다. 정화가 떠서 신금을 취하는 걸 살이 떴습니다. 아마 요때에 사망하지 않았을까 이제 이렇게 보는데, 적천수 천미의 본문 원문 내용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차자는 이 차자입니다. 이것 저것 할 때 이거 이러면 차자입니다. 차, 이거, 이, 조, 조자는 지을 조자인데 이게 이제 명조 이런 뜻입니다. 이 명조는 재가 암장되어 있고 살이 노출되어 있다. 그래서 암장된 재와 노출된 살. 어떻습니까? 한번 볼까요? 자, 암장된, 한번 여기는 지워보겠습니다. 암장된 자, 재. 어떻습니까? 사유축이죠. 그죠? 자, 노출된 살 맞습니까? 네, 요렇게 됐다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살인상생을 하고 있다. 어떻습니까? 다시 돌아가도 이걸 한번 기억하십시오. 요렇게 됐죠. 그죠? 살인상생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인수봉살이죠. 어, 살인상생이 아니죠. 자, 또 이었다. 구슬, 구슬을 이은 것처럼 어, 서로 생하고 있다. 서로 생한다. 그래서 뭐 무엇을 닮았다. 그죠? 이거는 뭐 호자니까 그죠? 사호자입니다. 귀격과 닮았다. 뭐뭇으로 보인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요걸 전체를 해석을 하면은 이명조는 어, 재가 암장이 돼 있고 살이 노출돼 있고 그 다음에 어, 살인상생하고 있으며 또 어, 연주가 어, 서로 상생하므로 상생하고 있으므로 그래서 귀격으로 보인다 이 말이죠. 구슬을 깨운 것처럼 서로 생하고 있기 때문에 귀격으로 보이는 사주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바소 그러함으로 어, 조업이라 그러면 조상의 유업 뭐 이런 뜻도 되고 유산 이렇게 보면 됩니다. 유산이 수십만이었다. 제가 이제 뭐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으로 따지면은 뭐 수십억이 될란지 수백억이 될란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알지 못한다. 뭘 알지 못하냐? 연간의 살이 뿌리가 없고, 자, 맞죠? 한번 다시 보시겠습니다. 연간의 살이 뿌리가 없습니다. 계수가 밑에 뿌리가 없죠. 요 장생 위에 있지만은 뿌리는 없습니다. 여기 생하는 기운은 있으나 뿌리가 없는 건 맞습니다.
자, 그리고 그 청화, 저는 이게 맑을 청자가 들어가게 되면은 우리가 말해서 어, 중국의 칭화 그러는 청와대 세계적인 대학이죠. 베이징대를 어떻게 보면 능가하는 정도의 대단한 학교입니다만은 뭐 그런 쪽으로 볼 수도 있는데 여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화려함 뭐 이런 뜻입니다. 화려함을 빼앗기고 다하고, 화려함이 다하고 빼앗겼다. 무엇을 빼앗겼나 하면은 인수를 여기 보면은 이 글이 잘 안 나오는 글인데 요게 위에 제가 하나 적어놨죠. 훔칠 절자입니다. 훔쳐서 가는 것을. 그래서 영화로 그 영화로움이 다하고 인수를 훔쳐서 가는 것을 당한다. 당해, 당하기 때문에 불용, 용신이 아니다. 그죠? 계수는 명확하다. 자, 이걸 이야기하면은 계수가 용신이 아님이 명확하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조상의 에, 유산이 수십억, 뭐 수백억이 정도 되는데, 아, 이거는 뭘 알지 못했느냐 하면은 연간에 살이 뿌리가 없고, 여기는 좋게 본 모양입니다. 그 영화로움이 다하고 인수가 이렇게 거두어 갔기 때문에 이 갑기합에서 이제 간 것이죠. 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용, 이 계수가 용신이 아니면 분명하다. 좋습니다. 필이 쓴다 용신이다. 유금의 재가 용신이다. 그래서 계수가 용신이 아니고 얘가 용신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느낄 게 뭐냐면은 일반적으로 보면은 뭔가가 이렇게 합거되고 이러면은 우리 선생님들 이것은 쓸 수가 없으니 다른 것을 가지고 용신으로 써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인데 그건 아닙니다. 한 번 용신은 영원한 용신입니다. 안 들어보셨습니까? 한 번 용신은 영원한 용신입니다. 용신이 합거됐으면 어떻게 할까요? 네, 나와 있죠. 일사불성이라 하나를 이루기가 어렵다. 그러면 어떻게 삽니까? 예, 고생 조금 하면 됩니다. 그렇게 살면 되는데 자꾸 이게 말도 아닌 소리를 하는 분들이 이런 이유들에서 나오는 겁니다. 여기가 막혔으니 저걸 내가 쓴다. 아니다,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건 덮을 개자입니다. 머리를 덮었다 이 말이고요. 여기는 복으로도 쓰이기도 하고 여기는 보면은 부 이렇게 써야 됩니다. 복, 덮을 복자도 되지만은 덮고 머리를 덮고 있는 것이 토다 이 말이에요. 토가 머리를 덮고 있다. 자, 지지에 유금을, 유금재를 용신으로 쓰는데 여기 보니까 머리를 토로 덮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뭐 뭐 닮을 사, 닮았다, 유정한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하면은 딱 맞아 떨어지겠죠. 다만 왕한 목기와 허한 토기, 왕, 그래서 목기는 왕한데 토기가 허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화가 서로 어, 생함을 만났다. 화기가 서로 생함을 해줘. 목생화 화생토 이렇게 해줬다 이런 말이죠. 즉 그래서 어, 화기가 생해기 때문에 사유는 회합하지 못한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사유합이 됩니까? 안 됩니까? 반합이 무조건 되죠. 인을 쓰는데 사유 반합을 하고 있으니까 그게 병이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진실되지 못하다 이럽니다. 참으로 웃기는 이야기입니다. 사유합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진실되지 못하다 이 말입니다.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자, 한번 교차하자. 임자로 바뀌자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한번 임자대운으로 바뀌자. 금을 설하고 목을 생하여, 이제 수기운이 들어왔으니까 금기운이 금생수하니까 금기운의 기운을 빼서 목기운을 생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한번 일패하고 도자 도야, 여기 보면은 진흙도고 더럽히다 이 말입니다. 한번 패해서 땅바닥에 우리가 바닥을 쳤다 이렇게 하면은 딱 맞겠죠. 자, 이거는 이를 지자입니다. 뭐뭐에 이르렀다, 해운에 이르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언제냐면은 어, 임자대운으로 한번 바뀌자. 금기운이 금을 설하고 목기운을 생하여, 그래서 목기운을 생했기 때문에 한번 패해서 바닥을 쳤다 이렇게 이야기됩니다. 그리고는 이제 해운에 이르자. 인이 이 만났죠. 만날 우자. 인이 장생을 만나고 좋습니다. 자, 이를 지자입니다. 지경에 이르렀다. 조 만났다. 지경에 이르러서 어떻게 되냐? 예, 굶어 죽음의 지경에 이르렀다. 그래서 어, 굶어 죽, 죽는 어, 그런 꼴을 당하고 말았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인이 장생을 만나서 그래서 굶어 죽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허무맹랑한 이야기죠. 자, 이러한 적천수 천미나 이런 책을 공부하신 분들이 이렇게 감명을 하고 책을 쓰고 했으니 이 명리가 얼마나 엉터리가 됐겠습니까? 제가 계속해서 이런 내용들을 쭉 해서 올리겠습니다만은 우리 적천수로 공부하시는 선생님들 제가 제발 부탁드리는데, 우리 선생님들은 적천수로 공부하신 분들이 아니고 적천수 천미 그것도 해석본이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해석이 제대로 된지 안 된지도 모르면서 그냥 막무가내로 공부하신 분들입니다. 정말 외람된, 요즘 참 유행하죠. 외람된 말씀을 드리자면은 엉터리 공부하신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제발 마음의 정리를 좀 하시고 다시 한 번 더 명리 공부를 제대로 좀 하셔서 우리 전체 우리 명리학을 공부하고 또 명리로 상담하고 계신 우리 선생님들이 정말 대우받는 그런 세상이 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여기 보면은요, 해자 쪽으로 들어가면 저 칠사를 살, 이게 살이 살아나 버립니다. 거기다가 여기 사유축 금국을 살리고 이 수기운을 막아버리면은 이 사주가 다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정축년에 사망한 사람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사유축을 하게 되면 축토가 들어오면 해수도 막히고요. 천간에 정화가 떠서 해수를 막는들 계수가 있으니 이때 다 무너져서 세상을 떠난 사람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마 맞을 겁니다. 자, 오늘은 적천수 천미 하지장에 나와 있는 아주 부잣집 태생인데 왜 굶어 죽게 됐는가? 그래서 굶어 죽은 명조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 고맙습니다.